헤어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35살 임연호 씨는 버스 터미널에서 우연히 만난 여성을 잊지 못한다. 급기야 그 여성을 찾기 위해 방송 출연까지 결심했다. 지난 6일 방송된 KBS 조이 무엇이든 물어보살에 천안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만난 그녀를 꼭 다시 찾고 싶다라는 고민을 안고 나온 임연호 씨. 연호 씨 기억 속에 그녀는 초면인 연호 씨의 부탁을 살뜰하게 챙겨주는 다정한 성품을 가졌다. 그날의 상황을 요약하면 이렇다. 당시 상황을 설명하던 연호 씨는 난생 처음 만난 그녀에게 결혼할 거냐? 저랑 사귀실래요? 라는 대시를 받았다고 당당하게 말했다. 연호 씨의 이야기를 듣던 서장훈은 그분 혹시 술을 드셨니? 라고 물었는데 연호 씨는 말을 더듬으면서 술은 먹었는데 취한 상태는 아니었어요. 또박또박 말도 잘했고요 라고 답했다. 그러자 이수근은 분명히 취한 상태일 것이라며 여성분은 이 방송을 보고도 자기 일인 줄 모를 수도 있다라고 안타까워했다. 그러나 연호 씨는 끝도 없이 진지했다. 그녀를 찾기 위해 터미널에 전단지를 붙이고 사례금을 걸 정도였다. 사연을 모두 전해들은 서장훈은 이 상황이 이상하다는 생각은 안 해봤어? 만나자마자 직업 물어보고 결혼할 거냐고 묻는 사람이 어디 있냐라고 일갈했다. 그러면서 느낌이 온다. 얘는 연애를 안 한 지가 굉장히 오래됐다. 연애 경험도 얼마 안 되지? 라고 물었는데 진짜였다. 35살 연호 씨의 마지막 연애는 약 10년 전이었고 24살에 했던 3개월 연애가 전부였던 연호 씨는 모태솔로나 다름없었다. 이번에도 모든 상황을 파악해버린 서장훈은 내 입장에서 그날 모든 상황이 중요하게 느껴지겠지만 그 여성분은 만취 상태였다. 잠깐 앉아보라는 것부터 만취다. 취해서 사귀자고 하는 거에 완전 빠져버린 거다. 연애 경험이 없으니 우리랑 받아들이는 느낌이 완전 다르다라고 지적했다. 서장훈의 팩폭에도 연호 씨는 처음으로 저에게 따뜻하게 대해준 사람이었다라며 그녀를 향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모습. 서장훈은 그런 연호 씨에게 너는 오늘 잘 왔다. 그 사람을 찾는 게 문제가 아니다. 앞으로는 사람을 만날 때 신중하게 생각해라. 그 사람이 너한테 조금이라도 호감을 표현한다고 해서 홀딱 빠지지 마라. 지금은 간이라도 내줄 것 같다. 더 알아보고 신중하게 검증해보고 만나야 한다라고 조언했다.
아래는 관련 영상이다. 도혜민 기자, 하이민, 두의 터프포스트, 케야.